열여섯 살 딸의 거짓말을 알게 된 순간 제가 얼마나 나쁜 엄마였는지 깨달았어요. 수진이는 첫째 딸이에요. 어렸을 때부터 똑똑하고 예의 바른 아이였죠. 성적도 항상 상위권이었고요. 우리 수진이는 정말 모범생이야 라고 늘 자랑했거든요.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수진이가 조금씩 변했어요. 말수가 줄어들고 방에서 나오는 시간도 줄었죠. 저는 사춘기겠지라고 생각했어요. 어느 날 담임 선생님께서 전화 주셨어요. 수진이가 요즘 학교에 자주 안 나와요. 당황했어요. 수진이는 매일 교복 입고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인사하고 나갔거든요. 그날 저녁 물어봤어요. 학교는 제대로 가고 있는 거야? 수진이는 대답 없이 방으로 들어가더니 문을 잠갔어요. 다음 날 회사에 반차 내고 수진이를 몰래 따라갔어요. 수진이는 학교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더니 피씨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믿을 수 없었어요. 피씨방 사장한테 물어보니 수진이가 몇 달째 거의 매일 온다는 거였어요. 오전에 와서 오후까지 게임하고 간다고 했어요. 집에서 수진이를 기다렸어요. 오늘 학교에서 뭐 했어? 그냥 수업 들었어요. 또 거짓말이었어요. 엄마가 피씨방까지 따라가 봤어. 수진이 얼굴이 창백해지더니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어요. 엄마, 미안해요. 정말 학교가 싫어요. 친구들이 왕따시키고 공부도 너무 어려워요. 그 순간 깨달았어요. 제가 수진이에게 모범생이어야 한다는 압박만 주고 아이가 힘들어하는 걸 몰랐다는 걸요. 언제부터 힘들었어? 중학교 때부터요. 하지만 엄마가 제 성적 자랑하는 걸 보면서 차마 말할 수 없었어요. 그날 밤 새벽까지 이야기했어요. 수진이가 얼마나 외롭고 스트레스 받았는지 들으면서 제 자신이 원망스러웠어요. 지금 수진이와 함께 상담받고 있어요. 학교 선생님과도 상의해서 수진이가 적응할 수 있도록 도움받고 있고요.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. 학교도 다시 다니고 저와도 많은 대화를 해요. 무엇보다 더 이상 거짓말하지 않아요. 아이의 거짓말은 때로 부모에 대한 신호일 수 있어요. 앞으로는 수진이 말에 더 귀 기울이는 엄마가 될게요.